사랑하는 서초구민과 국민 여러분, 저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서초구민과 국민 여러분, 저는 27년째 저와 제 가족의 삶의 터전인 서초구 을에서 4.15 총선에 출마합니다. 4년 전 비례대표로 국회에 첫 발을 내디뎠고 더불어민주당의 대변인이었던 저 박경미가 이제 서초 구민의 대변인이 되겠습니다. 살기 좋은 서초는 우리의 자랑입니다. 우면산과 청계산, 양재천이 휴식을 주고 문화예술의 요람인 예술의 전당과 지식정보의 보고인 국립중앙박물관이 위치해 있어 풍요로운 삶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아직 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저 박경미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를 통한 서초 센트럴파크, AI 양재 허브를 기반으로 양재 R&CD 특구 지정을 통한 서초 실리콘밸리, 우리 아이들의 창의성이 발현되고 맞춤형 교육이 이루어지는 공교육 특구 서초, 방학이나 저녁에도 맘 놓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돌봄 hot place 서초 조성을 통해 더 품격 있는 서초, 미래를 선도하는 서초, 일상이 행복한 서초를 만들겠습니다. 저 박경미는 저력이 있습니다. 정부와 정책을 협의하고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여당의 원내 부대표로 4년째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미 서초 사업 예산 총 309억 원을 행정안전부, 교육부, 서울시에서 확보한 바 있습니다. 서초 현안 해결을 위해 장관, 시장, 공공기관장 누구라도 만나 끈질기게 협의해왔습니다. 제20대 국회에서는 창의 융합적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알파고법인 과학수학정보교육진흥법, 미세먼지 대책 법안, 수험생의 친족인 입학사정관의 입시 업무 배제 법안, 박물관 미술관 관람비 소득 공제 법안, 스쿨미투 대책 법안 등 생활 밀착형 법안을 대표 발의해 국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서초는 더불어민주당에게 험지라고 하지만 선거에서는 정당뿐 아니라 인물도 중요합니다. 지역 구석구석 현안과 서초 구민의 관심사를 잘 아는 서초토박이 박경미가 여러분의 의견을 경청하겠습니다. 엄마 국회의원으로 세심하게 챙기고 집권 여당 국회의원으로 힘있게 추진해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정부 여당으로서 잘했던 점은 더 보완하고 부족했던 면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따가운 질책도 겸허히 듣고 반영하겠습니다. 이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일 똑부러지게 하는 국회의원, 교육 전문가 국회의원, 서초구민과 마음을 함께하는 국회의원으로 여러분의 선택을 받기 위해 성실하고 정직하게 뛰겠습니다. 서초의 품격에 맞는 생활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
비타민이 우리 몸의 대사에 도움을 주듯 서초 비타민 박경미가 서초 구민들의 삶에 도움이 되고 활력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